마음을 흐리게 하는 숨기도. 로카복음 4장 12절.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주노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주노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주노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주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탐식과 물질의 탐욕과 허영을 물리치고 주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 은총을 구합니다. 주 너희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. 성 부와 성 자와 성령 지력을로 감옥합니다.